가끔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으시죠? 그때 그렇게 말하지 말걸. 조금만 더 기다렸더라면. 과거로 돌아가고 싶다는 그 마음. 실제로 과거로 돌아가는 게 가능할까요? 물리학은 이 질문에 뭐라고 답할까요? 시간은 마치 강물처럼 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이 현상을 물리학에서는 엔트로피의 증가, 즉 열역학 제이 법칙으로 설명합니다. 모든 물질은 질서에서 무질서로, 즉 낮은 엔트로피에서 높은 엔트로피로 향한다고 하죠. 계란을 깨뜨리면 흰자와 노른자가 섞이지만 그 반대로 흰자와 노른자가 저절로 분리되어 다시 계란이 되는 일은 없죠. 우주의 모든 변화는 되돌릴 수 없는 방향으로 흐릅니다. 이 원리를 증명한 건 루트비히 볼츠만이에요. 십구 세기 후반 확률 통계로 시간의 방향성을 수학적으로 설명했어요. 그의 공식은 상태를 구성할 수 있는 미시적 경우의 수가 많을수록 엔트로피는 커진다라는 것으로, 미시적 경우의 수는 같은 겉모습, 상태를 만들 수 있는 분자들의 배치 방법의 수를 말해요. 한마디로 더 무질서한 상태일수록 더 자연스럽고 더 흔히 나타난다는 뜻이에요. 볼츠만의 아이디어는 자연계는 낮은 확률 상태에서 높은 확률 상태로 이동하며 이 과정이 우리가 느끼는 시간의 흐름이다. 즉, 시간은 확률의 화살표에 따라 흐르는 것이라는 해석이 가능해집니다. 볼츠만 식에 따르면 엔트로피가 감소하는 방향으로도 이론적으로는 갈 수 있어요. 하지만 그럴 확률은 거의 영에 가깝습니다. 바닥에 깨진 컵이 다시 조립될 수는 있지만 그럴 경우의 수가 너무 적고 거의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현실에서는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볼츠만 이론을 밀어붙이면 이런 생각도 나오게 돼요. 엔트로피가 매우 낮은 상태가 우연히 발생했다면 우리가 사는 이 우주는 그저 하나의 확률적 착각일 수도 있다. 즉, 우주 전체가 아니라 단지 기억을 가진 하나의 뇌만 우연히 생겼을 수도 있다는 가설. 이걸 볼츠만 브레인 가설이라고 해요. 매우 철학적이고 논란이 많은 주제랍니다. 그런데 시간은 정말 그렇게 고정된 걸까요? 천구백오 년 아인슈타인이 등장합니다. 그의 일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시간은 절대적인 흐름이 아니라 공간처럼 휘고 늘어나는 것이에요. 즉, 그는 시간과 공간이 따로가 아니라 시공간이라는 하나의 존재라고 주장했죠. 중력이 강한 블랙홀 근처에서는 시간이 느리게 흐릅니다. 그래서 이론적으로는 미래로의 시간여행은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그의 특수 상대성 이론에 따르면 속도가 빠를수록 시간이 느려집니다. 천구백칠십일 년 상대론적 시간 지연을 실험적으로 검증한 아주 유명한 실험이 있습니다. 이 실험을 실시한 사람들의 이름을 따 하펠키팅 실험이라고 불려요. 실험 목적은 아인슈타인의 특수상대성 이론 속도에 의한 시간 지연과 일반 상대성 이론 중력에 의한 시간 지연을 실제로 검증하는 것이었어요. 네 개의 정밀한 세슘 원자 시계를 상업용 여객기에 싣고 지구를 동쪽 방향과 서쪽 방향으로 각각 비행. 동시에 지상에 남아있는 같은 종류의 원자 시계와 비교하였죠. 이는 높은 고도에서는 중력이 약하므로 시간이 빨리 흐를 거라는 일반 상대성 이론과 빠른 속도로 이동하면 시간이 느리게 흐른다는 특수 상대성 이론의 검증을 위한 거였어요. 동쪽 방향으로 비행은 지구 자전과 같은 방향으로 비행기 속도와 지구 자전 속도가 합쳐져서 더 빠른 이동을 한 결과 실제 지상의 시간보다 약간 느리게 흘렀어요. 서쪽 방향으로 비행은 지구 자전과 반대 방향으로 비행기 속도와 지구 자전 속도가 상쇄되어 느려지죠. 결과를 보면 동쪽 방향 비행은 시계가 지상보다 오십구 플러스 마이너스 십 나노초 느리게 흐르고 서쪽 방향 비행은 시계가 지상보다 이백칠십삼 플러스 마이너스 칠 나노초 빠르게 흘렀어요. 일 나노초는 십억분의 일 초이므로 굉장히 미세한 차이지만 상대성 이론의 예측과 정확히 일치했어요. 이건 미래로의 시간여행이 가능하다는 강력한 증거예요. 그럼 과거로는 못 가나요? 이론 물리학자들 중엔 과거로 가는 방법을 고민한 사람들도 많았어요. 물리학자 킵손은 웜홀을 활용한 시간여행 이론을 제시했어요. 웜홀은 우주의 두 지점을 연결하는 지름길이죠. 이걸 시간의 두 지점에 연결하면 이론상 과거로도 이동할 수 있어요. 하지만 문제는 웜홀이 매우 불안정하다는 것. Exotic matter, 즉 음의 에너지가 있어야만 통과 가능해요. 현재 기술로는 그 에너지를 만들 수도 유지할 수도 없죠. 우리가 시간을 되돌린다고 할 때 진짜 어려운 건 물리법칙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의 기억과 정체성은 시간의 흐름과 함께 구성됩니다. 과거로 돌아가서 무언가를 바꾸면 그 순간부터 완전히 다른 현실이 생기게 돼요. 이게 바로 시간의 역설입니다. 영화 백투 더 퓨처처럼 내가 부모님의 과거를 바꿔버리면 나는 존재할 수 없게 되는 거죠. 그럼 다른 가능성은 없을까요? 양자역학에서는 시간이 그렇게 단순하지 않아요. 양자역학은 전혀 다른 관점을 제시합니다. 양자 얽힘과 이중 슬릿 실험이 대표적이에요. 전자 하나를 두 갈래 틈에 쏘면 감지하지 않으면 간섭 무늬가 생기고 관측하면 입자처럼 행동하죠. 이건 관측 행위가 결과를 결정한다는 뜻이에요. 일부 과학자들은 미래의 관측이 과거의 상태를 바꾼다는 해석을 내놓습니다. 즉, 미래가 과거에 영향을 줄 수도 있다고 주장하기도 하죠.
이른바 시간의 비고전적 흐름. 즉, 과거, 현재, 미래가 한 방향이 아닐 수도 있다는 주장이에요. 엠아이티 물리학자 세스 로이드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양자 정보 이론을 통해 시간의 본질에 접근할 수 있다. 그렇다면 우리가 시간이라고 부르는 건 단지 인식의 환상일까요? 결론적으로 시간을 되돌리는 기술은 이론적으로는 여러 가능성이 제시되었지만 현실에서는 여전히 불가능에 가까운 꿈입니다. 하지만 과학자들은 계속 도전하고 있어요. 과거로는 못 가더라도 미래로 가는 문은 조금씩 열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남겨볼게요. 시간은 되돌릴 수 없지만 우리는 오늘을 바꿀 수 있지 않을까요? 과거로 돌아갈 순 없지만 우리는 오늘을 더 나은 미래로 바꿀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우주의 비밀에 다가가는 여러분의 여행이 될 거예요.